자, 그러면 그 애가 나왔어요. 오, 얘 잘 팔아. 잘 팔리는 애가 나왔어. 그럼 이제 어떻게 해요? 걔를 이렇게 해야 돼요. 브랜딩을 해야 돼요. 브랜딩이라고 하면 사실 뭐 거창한 게 아니라 이름을 붙여주는 거예요. 걔를. 특별한 이름을. 그는 아까 제가 뭐 가치 더하기 하면서도 이름을 붙이라고 했잖아요. 근데 그 이름하고 좀 달라, 얘는. 나만이 부르는 이름인 거예요. 아까 뭐 제가 뭐 계산기라고 했는데 이거 그냥 카시오 계산기거든요. <laughs> 제가 집에서 맨날 이렇게 계산하는 거. 근데 카시오 계산기인데 이거 누구나 팔 수 있잖아요, 위탁에서. 근데 내가 이거 올렸더니 막 엄청 잘 팔려요. 그럼 얘는 그때부터 뭐라고 불러야 돼요? 카시오 계산기라고 하면 안 되겠지. 왜냐면 나 말고 잘 파는 애들 많으니까. 아, 네. 잠시 끊겼었나 봐요. 그래서 이제 얘를 다른 이름으로 불러주는 거예요. 카시오 계산기가 아니라 뭐 여기 뭐 주황색 버튼 있으니까 뭐 포인트 계산기 뭐 이런 걸로 부르는 거죠. 그래서 이거 잘 팔면 걔한테 이름을 주고 포인트 계산기예요. 얘는 이제부터. 그 다음 어떻게 해요? 마케팅을 해야 돼요. 포인트 계산기라는 걸로. 그죠? 그래서 사람들이 포인트 계산기를 검색해서 나한테 찾아오게 만들어야 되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이전에 우리는 뭐였어요? 검색어를 찾고 사람들이 많이 찾고 있는 거 있잖아요. 그거에 맞춰서 내가 상품을 쭉 등록하는 거예요. 그러다가 어떤 애가 잘 팔려. 그러면 걔를 나만의 이름을 붙여줘요. 그래서 그 이름으로 사람들이 찾아오게 만드는 거예요. 그게 브랜딩인 거예요. 결국에는. 네이밍인 거고. 그쵸? 근데 그렇게 찾아오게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그 이름을 알려야 될 거 아니에요? 그게 결국에는 마케팅이고, 마케팅을 하려면 이런 걸 다 해야 돼요. 왜냐면 어떤 데서 효과가 있을지 모르기 때문에. 블로그도 하고, 카페 침투도 하고, 핫딜도 하고, 지식인도 하고, 유튜브도 하고, 인스타그램도 하고, 광고 당연히 해야 되고, 오프라인에도 뿌리고, 가구매나 리뷰 이런 것도 당연히 해야 돼요. 그래서 사람들이 이렇게 많이 하면 뇌가 착각을 해요. 그 heuristic이라고 하는데, 어떤 박사님이 그러더라고요. 사람의 뇌는 인지적 구두쇠래요. 무슨 말이냐면 뇌가 효율적으로 쓰이고자 하는 거예요. 계속 하루 종일 뭘 생각하면 얘가 효율이 안 나오는 거지. 그래서 그냥 어림잡아서 생각하는 거예요. 필요 없는 일에 대해서는. 그러다가 내가 뭔가 진짜 집중해야 될 일이 있을 때만 뇌가 풀가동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인지할 때 되게 구두쇠처럼 뇌를 쓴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사람들이 제일 많이 하는 착각이 그냥 많이 보이면 아, 이게 좋은가 보다. 사실 많이 보이는 게 좋은 게 아닐 수 있잖아요. 근데 많이 보이면 좋다고 착각한다는 거예요. 또 내가 최근에 봤잖아요. 그리고 임팩트가 강하잖아요. 그럼 그게 좋다고 느낀대요. 그렇게 프로그래밍 돼 있대요. 왜냐면 그거에는 굳이 신경을 쓰지 않아야, 나 지금 다른 데 더 지금 신경 쓸 일이 많은데.
그래서 <clears throat> 이런 데다 다 깔아놓으면 사람들이 막 이거 보다 걸릴 거 아니에요. 예를 들어서 내가 이거 뭐 포인트 계산기로 깔아놨는데 포인트 계산기로 검색을 해봤어요. 내가 이제 계산기 사려고 검색을 했더니 계산기 추천 했더니 내가 깔아놓은 여기 블로그 체험단에 포인트 계산기 그게 하나 걸렸어. 그럼 들어와서 보겠죠? 포인트 계산기 뭐지? 포인트 계산기라고 또 쳐보겠죠? 네이버에. 그거 갔더니 뭐 지식인에 누가 내가 뭐 누군데 이거 나 뭐지? 그 계산원인데 포인트 계산 겁나 좋더라. 막 착착착착 너무 빨리 되더라. 손가락 사이즈 아주 딱 맞더라. 막 이렇게 써있으면 뭐 좋은가 보다. 그럼 산다는 거죠. 그래서 가구매랑 리뷰 이런 것도 좀 해야겠죠. 안 할 수 없잖아요. 사실 저는 그 위탁몰은 안 하는데 그 브랜딩몰은 처음에 시작할 때 좀 했어요. 왜냐면 리뷰가 있어야 살 거 아니에요. 그 지인들한테도 좀 사달라고 했고, 그 다음 리뷰도 이렇게 써달라고 하고, 그 다음 제가 사진 보내주고 이것도 좀 올려달라고 하고, 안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 식으로 이제 다 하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하려면 전제가 뭐예요? 이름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결국에는 브랜딩이 필요하다. 그리고 그 브랜딩을 하면 결국에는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 사실 저도 뭐 아직은 무슨 뭐 얘기하면 바로 하는 그런 정도의 브랜드는 아니지만 <clears throat> 사람들이 제 그 몰에 들어오는 검색, 구매 패턴이라고 해야 될까요? 검색을 보면, 키워드 검색어를 보면 키워드가 반, 그러니까 네이버에서 키워드 쳐서 상위에 노출되어 있어서 그거 찍고 오는 분 반, 그 다음에 제 브랜드 검색해서 오는 분 반이거든요. 그 말인즉슨 브랜딩이 되고 있다는 거겠죠. 그래서 나중에는 사람들이 저의 이름을 찍고 오면 저는 어떻게 되겠어요? 이제 검색 최적화 이런 거 신경 안 써도 되는 거예요. 왜? 그걸로 검색하면 나밖에 안 나오잖아요. 그러면 저는 일 더 안 하고 <laughs> 많이 벌 수 있겠죠? 적게 일하고 많이 버는 법이라는 제가 영상에 드린 말씀이 이거예요. 결국에는 쌓이는 일을 해라 이런 내용이었거든요. 이게 오늘 뭐 한 일이 결국에는 이게 쌓여가는 일이냐 아니면 날아가는 일이냐 요거를 잘 판단해라 그런 내용이었는데 <clears throat> 브랜딩을 하면 결국 그게 쌓이는 일이 돼서 나중에는 제가 일하지 않아도 결국에는 손님들이 와서 사가는 거죠. 그러면 저는 뭐 어떻게 해요? 처음에는 마케팅 많이 했지만 마케팅도 줄여도 되겠죠? 왜냐면 써본 사람이 또 바이럴을 할 거 아니에요. 그분들이 다 어디다 막 쓸 거고. 그럼 그게 자동 마케팅이 또 될 거니까. <clears throat> 그래서 궁극적인 방향은 여기까지 가는 게 좋을 것 같다. 저도 그래서 그렇게 열심히 하고 있다. 이런 <laughs> 말씀을 드리면서 마지막은 너무 제가 좀 막 암울한 이야기도 많이 드렸잖아요. 뭐 어렵다, 재미탑 하면 뭐 답 없다 막 이런 얘기 많이 드렸는데 <clears throat> 이거 뭐냐면 네이버의 작년 사업보고서예요. 그 전자공시 시스템이라고 가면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걔네 재무제표 같은 거 볼 수 있어요. 뭘로 돈 벌었냐 이런 거에. 근데 이제 네이버가 번 돈, 걔네가 버는 돈에 여기 보시면 이게 2022년에 번 돈이거든요. 서치 플랫폼에서 제일 많이 벌었고 65%를 번대요. 여기 1번이 서치 플랫폼이 검색 디스플레이죠. 얘네가 아무래도 검색 플랫폼이니까 여기서 돈을 한 65% 번대요. 2위가 commerce예요. 쇼핑 관련 검색 디스플레이 중개 수수료. 뭐예요? 제가 내는 그 수수료, 그걸로 얘네들이 지금 벌고 있다는 거예요. 돈을. 몇 프로예요? 그게 네이버 총 매출에, 아, 총 수익에, 영업이익에 30%예요. 엄청 크지 않아요? 네이버가 버는 총 돈이 있을 거 아니에요. 얘네가 막 웹툰도 하잖아요. 콘텐츠 봐봐요. 4번 music view 뭐 이런 거 뭐 0.7이에요. <clears throat> 핀테크, 네이버 페이 뭐 이런 거 하잖아요. 1.29예요. 그런 걸로 버는 돈. 지금 네이버 쇼핑으로 버는 돈이 30%나 돼요. 그 말은 네이버 입장에서 이 네이버 쇼핑 포기할 수 있을까요? 제가 볼 때 절대 못할 것 같아요. 더 키우려고 할 거고, 더 구매자들이 많이 찾게 하려고 할 거고, 더 셀러들이 많이 참여해서 좋은 상품 많이 내게 하려고 할 거고, 그럴 것 같아요. 그래서 네이버를 버릴 수는 없다. 너무 힘들다 하더라도 네이버도 계속 아마 자기네들 역량 집중할 거고, 저희도 그 안에서 커지면, 파이가 커지면, 그리고 그 플랫폼 자체가 뭔가를 좋게 하려고 하면 그 안에 있으면 저희도 혜택을 많이 볼 수 있을 거잖아요. 그래서 포기할 수 없다. 포기해서는 안 될 것 같다. 이런 이야기를 드리겠습니다. 혼자서 지금은 하고 있으니까 알바분 계시지만 그냥 재택 알바만 하고 계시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혼자서 이렇게 일하는 게 너무 외로운 거예요. 외롭지 않으세요, 여러분? <clears throat> 일하다가 막 모르겠고, 아니면 CS 때문에 너무 스트레스 받는데, 어저께 저 쌍욕 먹었잖아요. <laughs> 손님한테 야, 이 무슨 년아 막 이러면서. 그래서 제가 어떻게 했는지 아세요? 육두문자 날리시더라고 저한테. 그래서 환불하면 20만 원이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아이씨, 나 20만 원어치 그냥 안 받고 나도 욕한다. 그러고 그냥 욕했어요, 저도. <laughs> 야, 삐! 삐! 야, 소리 지르지 말라고, 삐!
그래서 너무 마음이 안 좋더라고요. 여튼 그러니까요. 그리고 너무 마음이 안 좋은데 이걸 하소연할 데가 없는 거예요. 왜냐면 혼자잖아요. <laughs> 그래서 이렇게 약간 구독자님들 이게 라이브 하면서 좀 이렇게 이야기 많이 하고 싶다 이런 생각이 또 어제도 막 들더라고요. 그리고 커뮤니티 이런 것도 사실 해볼까 했는데, 왜냐면 카페 같은 거 하면 그래도 이런 거 하소연할 수 있잖아요. 또 제가 막 이렇게 알게 된 거 여러분한테 바로바로 막 쓸 수도 있고, 왜냐면은 유튜브는 막 영상 찍고 이러는 게 되게 어렵거든요. 좀 마음을 크게 먹어야 돼요. 편집도 해야 되고. 그래서 <clears throat> 카톡 이런 거 많이 하시잖아요. 요즘 셀러분들이. 하면 좋을까 할까 했는데, 제가 또 한번 이렇게 했는데 만약에 들어오신 분들이 관리를 못 받으시면 제가 모아놨는데 막 답장도 안 하고 <laughs> 뭔가 피드백도 없고 이러면은 <clears throat> 저도 이제 본업이 있는지라 막 자신이 좀 없더라고요. 그래서 잘 못하고 너무 외로워서 <clears throat> 몇 달 전부터 그 스터디 모임에 나가고 있거든요. 일주일에 한 번씩. 그 온라인 셀러 하시는 분들 반, 그 다음에 다른 오프라인 사업도 하시는 분도 계시고, 여튼 한 6분 정도 되시는데, 그거 갔다 오면 너무 좋아요. 막 인사이트도 많이 얻고, 그 다음에 책도 일주일에 한 번씩 읽고 있거든요. 그 책도 읽고 이야기도 하고, 그 다음에 막 이런 하소연도 하고, 제가 궁금한 것들 물어보면 막 그분들이 얘기도 해주시고, 그래서 저도 많이 얻고 있고, 그래서 저도 한번 해볼까? 그러니까 그런 모임을 제가 한번 주최를 해서 저희 구독자님들 중에 같이 마음 뜻이 맞는 분 몇 분하고 같이 해볼까? 이런 생각도 하고 있는데, 여튼 모르겠습니다. 좀 마음이 안 섭니다. <laughs> 방법은 진짜 여러 가지예요. 그 다음에 resell도 아까 말씀하셨잖아요. 제가 하려던 했던 그 말씀을 드리려고 했던 그 resell 하시는 분은, 그분은 한 온라인 한 15년 하셨나 봐요. 근데 제 그 영상에도 나오거든요. 신랑 친구의 와이프가 한 온라인 셀러를 10년간 하셨는데 화장품을 파세요. 근데 화장품을 겁나 잘 파셔. 한 달에 막 2억씩 3억씩 파셔. 그래서 내가 너무 배우고 싶잖아요. 그 직원도 되게 많았단 말이에요. 근데 코로나 때 좀 많이 줄으시긴 했는데 여튼 지금 다시 올라가셨어. 근데 그래서 내가 너무 배우고 싶어서 그분 좀 연결 좀 해달라, 저희 신랑한테 그랬더니 신랑이 아 그럼 집에 초대를 하겠다는 거예요. 우리 집이 아니라 그분한테 얘기를 했더니 그분이 놀러 오시라 초대를 하신 거예요. <clears throat> 그래서 가야 되는데 그래도 과일이라도 좀 사가야 되잖아요. 그래서 과일 바구니 같은 걸 알아봤어요. 그랬더니 요새는 예쁘게 이렇게 바구니가 아니라 이렇게 포장을 더 예쁘게 해주시더라고요. 근데 그 한 10만 원이었는데 그게 과일을 제가 봤을 때 제가 시세를 알 거 아니에요. 주부니까. 이거 저기 이마트 가면 한 5만 원에서 6만 원이면 완전 진짜 좋은 거 살 수 있는데 한 10만 원에 팔더라고. 그걸 이렇게 묶어가지고 메론 하나, 망고 2개, 사과 하나, 오렌지 3개, 참외 2개 이런 식인 거야. 그래서 그걸 보고 이제 아이디어를 딱 떠올린 거죠. 위탁 판매도 이런 작은 물건들인데 어떠한 목적에 의해서 예쁘게 포장하면 잘 팔리지 않을까? 라고 찾아봤더니 구디백이라고 아세요, 여러분? 구디백? 모르실까? 이거 애기가 있는 집은 알 텐데. <clears throat> 뭐냐면 이런 거예요. 보여드리면 빠르겠다. 구디백. 쳐볼게요. 구디백. 이런 겁니다. 이런 거. 이런 거. 짜잔. 이런 거. <clears throat> 뭔지 알겠죠? 이게 뭐예요? 젤리. 아, 말랑인가? 그 다음에 사탕, 캔디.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 이렇게 플라스틱 통에다가 이렇게 스티커를 붙인다. 그래서 이걸 얼마에 팝니까? 구성. 이렇게 만두말랑이 구디백 하면 스티커를 다 품절이네. 품절. 스티커는 안 되나 봐요, 이제 이분은. 사서 구매하기 하면, 아, 이걸 선택을 못하니까 이분 완전 품절이네. 안 되네, 구매가. 다 파셨나봐. 웬일? 이런 거죠? 이분은 어떻게 파세요? 여기다가 깜찍하네. 이렇게 여기다 양말 넣고, 그죠? 양말 넣고 뭐 넣었죠? 캔디 같은 거 넣었나? 양말만 넣으셨나? 이렇게. 무슨 느낌인지 아시겠죠? 이분도 보세요. 이렇게 플라스틱에다 장난감 몇 개 넣고 도장 같은 거 넣었나 봐요. 이런 색연필이랑 스티커 붙이고 이렇게 해서 포장해서 판다. 그래서 이런 게 그거 아니겠어요? 그냥 이거 사면 되잖아요. 따로따로 각각 사가지고 그거 예쁘게 포장해가지고 구디백, 이거 어린이집 이럴 때 많이 팔거든요. 이게 뭐냐면 어린이집에서 엄마들이 누구 생일잔치를 해요. 그러면 생일잔치 한 다음에 고마워 라는 의미에서 답례품을 주고 싶잖아요. 근데 그거를 막 1, 2만 원짜리 할 순 없고, 아, 양말 1,000원짜리 그냥 떨렁 줄 순 없고, 그래서 약간 이렇게 포장해주면 괜찮잖아요. 이런 거. 그래서 이게 한 3,000원 플러스 마이너스 이 정도 해요. 보통 그렇게 구성을 해요. 그렇게 만들어서 팔면 그걸 이제 구디백이라고 해요. <clears throat> 원래는 과자, 사탕 이런 거 넣어서 파는데 여튼 그 영상을 한번 보세요. 그래서 그 영상 보고 그런 분 계시더라고. 뭐죠? 애완용품 장난감. 애완용품 장난감을 이렇게 모아서 파셨대. 그러니까 요거 하나, 요거 하나, 요거 하나 본인 애완용품에 대해서 좀 잘 아시나 봐요. 그래서 그걸 모아가지고 예쁘게 패키징을 한 다음에 그거를 값을 다시 매겨서 판 거죠. 애완용품, 인기 애완용품 3종 세트로. 그래서 저한테 답글로 고맙다고 아이디어 주셔서 그랬거든요. 여튼 그 방법에 판매 그런 공식이나 뭔가 그런 정형화된 그런 건 없는 것 같아요. 그냥 싸게 사서 비싸게 팔면 되는 것 같아요. 그 싼 거를 내가 대량 구매를 하든 해외에서 소싱을 하든 제조를 하든 아니면 어딘가에 싼 걸 찾든 아니면 이게 원래 이 용도가 아닌데 다른 용도로 쓸 수 있는 애를 찾아내던 그러면 그게 돈이 되는 거죠, 결국에는. 하여튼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시청해주셔가지고 불금을 저와 함께 이렇게나 많이 시간을 보내주셨다니 너무 감사드리고, 그 다음에 첫 번째 그 라이브여가지고 막 어떻게 한지도 모르겠어요. 그냥 <laughs> 하고 싶은 대로 했으니까 좀 미흡한 점이 있었어도 예쁘게 봐주시고요. 그 다음에 또 좋은 영상이나 그런 내용 있으면 제가 또 많이 업로드 할 수 있도록 노력 한번 해보겠습니다. <laughs> 아니면 라이브도 괜찮은 것 같아요. 전 좀 재밌는데. 그래서 <laughs> 라이브로 이렇게 막 얘기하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라이브도 할 수 있으면 또 한번 해보고 그럴게요. 여러분 너무 감사드리고 진짜 구독해주신 것도 감사한데 이렇게 라이브까지 와주셔가지고 이렇게 참여도 해주시고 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또 조만간 좋은 소식으로 여러분께 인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